점심 먹으러 송광사에 산책 나왔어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조용한 산사, 산사길 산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공사도 많이 하지만 일단 사야, 산사가 너무너무 조용하네요. 맑은 물소리, 또 새소리 조용히 들어봅니다. 무소유길이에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경건한 마음으로 걷습니다. 코로나 시기 전에는 사람으로 북적이던 이 송광사, 정말 사람 찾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그런 조용한 시간입니다.
대웅전에 들어가 잠시 마음을 비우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내려갈 거예요. 식사를 주문하는데 문재인 대통령 인증샷도 있네요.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은 송광사에 들러 경건한 마음을 가져보는 하루였어요. 유치님들 지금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